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렉처노트의 김정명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요, 저희가 최근에 만든 행운의 동전에 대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. 나는 카드 마술 좋아하는데 웬 동전? 이렇게 <laughs> 말씀하셔가지고 말씀드릴게요. 이거 동전 마술이 아니라 카드 마술용 동전이에요. 그래서 시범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떤 마술인지. 제가 그때 영상 안 올려가지고 헷갈려 하시더라고요. 우리 렉처노트의 희망!
아이!
렉처노트의 부장!
따이 따이!
와!
야!
헤카테 마스터님 모셨습니다.
안녕하세요.
좋습니다. 아주 간단합니다.
네.
1, 2, 3, 4, 5예요.
네.
1에다가 동전을 두면은 한 칸 움직일 수 있고, 2는 두 칸, 3은 세 칸, 4는 네 칸, 5는 다섯 칸입니다.
네.
근데 규칙이 하나 있어요. 건너뛸 수는 없습니다.
음.
좌우로 마음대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.
네네.
좋습니다. 그러면은 원하는 숫자에다가 동전을 놔주세요. 1, 2, 3, 4, 5입니다.
3조합니다.
3이요.
네.
좋습니다. 자, 한 칸 먼저 움직여 보세요.
허이.
1 했습니다. 자, 두 번째.
허이.
다시.
네.
자, 마지막이니까 신중하게 선택하세요.
허이.
요거요.
네.
좋습니다. 그래서 3을 고르셨고 움직이는 것도 헤카테 마스터님께서 직접 요 카드를 골라주셨습니다.
네.
확인해 보시면은 이 하트라는 카드였습니다. 하지만 놀랍게도 직접 이 동전 왔다 갔다 하셨잖아요.
네.
이게 예언이 됐다면 신기하겠죠?
네.
그것도 동전에. 이렇게.
오. 뭐야, 이거 다 이 같은 거 아니야?
뭐라고?
<laughs>
다 이 하트인 것 같다고? 아니지!
어.
이러한 이제 카드 마술을 할 수 있는 요거 당연히 저희가 이제 구매하시면 해법 영상에서 알려드리고, 요것만 알려드리는 게 아니라 저희 칼리 마술사님께서 좀 더 신기한 마술들을 몇 개 더 알려드리거든요. 일단 그 연출 영상도 저희가 찍었으니까 지금 바로 보시죠! 화면 전환! 빠빠빠빠빠. 또 오늘도 마술을 보여드리는 시간이 왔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아유, 안녕하십니까.
재밌는 마술. 아니, 춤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? 한 5년째 같은 춤을 추고 계시는데.
아, 그래요? 제가 네.
다시 할게요. Ready go! 빰빰빰빰. 죄송합니다.
네.
네. 많이 참고 계셨던 군요.
<laughs>
마술 보여주시죠.
아, 맛을 보여드릴까요?
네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제가 이제 카드 엄청 신기한 맛을 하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아, 전 다른 춤 춰달라 하길래 그냥 진짜 한 건데. 아유.
많이 참고 계셨던 걸 몰랐습니다.
아유, 아닙니다, 아닙니다. 일단은 제가 카드 막 내려놓을 테니까 원할 때 멈춰 주시면 돼요.
네. 멈춰.
여기 무슨 카드인지 봐주시면 되고, 저는 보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
네.
마음에 드시나요?
네.
그리고 원하는 데 넣어주시면 되고요.
스톱.
예, 이쪽에 제가 직접 넣어드리도록 할게요. 이렇게.
네.
원래는 이제 대표님이 직접 넣으셔도 괜찮은데 지금 촬영 중이시니까 제가 이제 이렇게 좀 섞는 거라던가 보여드린 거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.
네.
그러면 지금 보신 카드가 대충 중간 어딘가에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 있겠죠. 근데 어딘지 정확히 모르실 거예요.
네.
그래서 일단 제가 천천히 보여드릴게요. 그래서 이제 쭉 갈 테니까, 그러니까 그 정확한 번째를 아실 필요는 없어요. 그냥 이쯤에 내 카드가 있다, 그것만 이제 아시면 되는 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
네.
쭉쭉 가서 한 어디쯤에 있는지 체크를 하셨을 거예요.
네.
그리고 이거를 이제 우리 대표님께서 찾아주시면 되겠습니다.
네.
네, 뒷면 보고. 잠시만요. 근데 이게 솔직히 어려운 거 알아요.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제가 확률을 좀 높일 수 있는 것도 챙겨왔어요.
네.
그게 바로 뭐냐? 바로 요 행운의 동전이라고 해요.
오!
이게 있으면은 비교적 높은 확률로 아까 보신 카드를 찾을 수 있을 거예요.
음, 음, 음,
그래서 어떻게 하시면 되냐면 내 카드가 아까 이쯤에 있었던 것 같다 싶으면 이 동전을 여기다가 살포시 탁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.
음.
벌써? 오케이, 좋았습니다. 이 위치에 있는 것 같아요.
네.
그럼 요렇게는 아닌 것 같다. 또 원하시는데 그냥 딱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.
예, 여기 할게요.
여기 마음에 들어요?
네.
혹시 이거였어요?
아닙니다.
바꾸셔도 돼요. 다른 걸로.
요거 할래요.
혹시 이거였어요?
땡.
바꿔도 돼요. 어떻게 할래요?
요거 할 거예요.
진짜 안 바꿔요?
바꾸겠습니다.
정말로요?
네.
다시 바꿔도 돼요.
아, 싫어요.
<laughs> 알았어요. 요거였어요?
아니에요.
오케이. 그리고 제가 무슨 짓거리 못하게 손 한 번만 줘보시겠어요? 그래서 여기 그대로 올려드리도록 할게요. 이런 식으로.
네.
지금 혹시 카드가 뭐였어요?
말해요?
네.
이 하트.
지금 이 동전 밑에 이 하트가 있으면 어떨 것 같아요?
신기하죠?
말도 안 되겠죠. 그냥 마음대로 하신 거 맞죠?
예, 예. 네.
근데 이 밑에 이 하트가 있으면 신기하다라는 거죠.
네.
그래서 보시게 되면 정확하게 이 동전 밑에 이렇게 이 하트가 있게 된다는 거죠. 오, 엄청 신기하죠?
오호. 열.
근데 지금 반응이 조금 약간 미묘해요.
네.
아마 이거인 것 같아요. 나온 게 신기하긴 한데 우리 대표님께서 원하신 거는 이건 것 같아요.
음.
이 카드가 이렇게 쓰면 이거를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나온 게 이 하트이길 바랬던 것 같은데 이게 지금 밑에 있으니까 약간 미묘했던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엔 되게 잘하셨어요 지금.
음. 음. 네. 네.
이게 무슨 소리냐. 지금 카드를 한번 쭉 보잖아요.
음.
요렇게. 그러면 분명 본인이 줄이고 줄이고 줄여서 나온 게 저건데 이상하게 하나가 안 보일 거예요.
음. 어.
그리고 이 밑에 있는 카드 직접 확인해 보시게 되면 선택하셨던 이 하트가 진짜로 나오게 되는 마술이었습니다.
뺨. 아, 재밌게 보셨나요? 그래서 행운의 동전은 동전 마술이 아니라 카드 마술이다. 물론 우리가 이렇게 뭐 이렇게 동전 마술 뭐 이런 거 할 수 있긴 하지만 뭐 그런 용도는 아니고 카드에 잘 사용하면은 굉장히 재미나게 할 수 있는 행운의 동전이었습니다. 행운의 동전 설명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수량이 몇 개 안 남았어요. 근데 한정판은 아니야. 계속 만들 거예요. 아, 지금 재고가 없다고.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 네. <laughs>